You want these? Come and get them.
Come on, Peter Tingle.
Why aren't these drones firing?
You're in the strike zone. The chance of getting hit is...
No, fire all the drones now!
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지난번 제가 올렸던 느그스파 영상이 굉장히 핫했습니다. 왜 로닌이랑 비교하냐, 로닌은 분노 특장 주고 특장 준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스파이더맨 광팬분들이 몰려와서 그냥 댓글 갖다 그냥 싸다구로 그냥 확. 그래서 오늘은 그걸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스파이더맨 분노 특장 한번 줘봤습니다. 과연 스파이더맨한테 분노 특장을 줬을 때 어떤 효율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스파이더맨 리뷰는 제가 왼쪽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요 카드를 누르셔서 세팅 및 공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략이나 세팅 그런 거 볼 거 없이 바로 테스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들의 전투력 측정기 13-4에서 한번 스파이더맨 3tier 분노 주고 한번 자동사냥 AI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래는 제가 스파이더맨이 나온 역사상 제가 처음으로 D특장 줘봅니다. 과연 어떤 효율이 있을지. 거기다 빨검으로 해줬어요. 스텔스로 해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지만 빨검이 아니라서 아니잖아요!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 빨검 슈트까지 더 이상의 악플은 거부합니다. 일단 굉장히 이제 스피드 물리 캐릭터로서 굉장히 회피율이 높고 나쁘지 않은 스킬 메커니즘, 안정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자, 캡틴 마블 얼마만에 잡을지. 일단 원래 저는 스파이더맨한테 아예 D특장을 안 주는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왜냐, 줘봐야 별로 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과연 어떨지. 오, 딜적으로 괜찮아요. 스피드적으로 괜찮고 과연 속도가 얼마나 나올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또는 40초. 아, 확실히 뭐 분노 특장이든 뭐 D특장이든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겠지만 3tier를 안 쓰고 그냥 들어왔다고 해도 그렇게 3tier 중에 빠른 건 아니에요. 데드풀이 28초 컷이니까 확실히 10초 차이가 나는데, 그렇다면 굳이 다른 3tier랑 비교했을 때 스피드 물리 캐릭터로 얘 갖다가 자동사냥 돌리는 게 좋겠냐? 뭐 그래도 나쁘지 않다. 이 정도는 생각이 들겠네요. 한 번은 쉴드 쳐줬다.
자, 그렇다면 타임라인 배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인내 CTP를 들고 스파이더맨 타임라인 배틀 가서 개 털리는 걸 봤는데 과연 분노 특장을 들고 과연 스파이더맨이 얼마나 효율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상대는 실버 서퍼 60레벨. 적어도 얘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반격기에 어이없이 당해버리고, 과연 자, 한 번은 잡았지만 한 발 더 남았다. 실버 서퍼는 부활 이후에 문제다. 반사 데미지에, 오! 반사 데미지는 버텼고, 다음은 끝판왕 타노스. 역시 거미줄 따위 걸리지도 않고요. 그냥 찌발려버리는 모습. 확실히 타임라인 배틀에서는 거미를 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과연 실버 서퍼가 70레벨이었으면 과연 스파이더맨한테 졌을까요? 그건 아니죠. 상면 리더한테는 여지없이 쳐발리는, 헐크한테 멱살 잡혀서 저 맞는 그런 스파이더맨을 볼 수 있습니다. 왜? 무적특장 좋으라고 하지 왜? 무적특장도도 별거 없어. 자, 한번 스파이더맨 분노 들고 마스터 모드 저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일단은 분노를 준 값을 할 수 있는 스파이더맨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킬 메커니즘적으로 스파이더맨이 분노 들어봐야 뭐 없다라는 생각이 지배적이거든요. 왜냐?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에 다단히트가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하고 스킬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히트수가 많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분노를 터뜨려줘도 뭐 이렇게 딜이 확실하게 막 박힌다 이런 느낌도 없고 지속 스킬도 거의 없거든요. 3T 외에는. 4번도 뭐 지속딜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그게 그렇게 셀 거라는 생각은 안 합니다. 과연 케이블과의 대전에서 이길 수는 있을지. 분노 터지고 딜. 그래도 확실히 분노 특장을 주긴 주니까 그래도 밥값은 하는 느낌? 밥값은 하는 느낌은 들어요. 딜은 나온다. 꼴에 3tier다. 일단 지금 확실하게 드는 생각은 퓨어 딜러들이랑 딜링을 비교했을 때 그렇게 미친 딜이 들어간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들어요. 하지만 그래도 준수하게 그래도 딜은 들어간다. 3T 기준으로 35%. 상대편 지금 맥스보이님께서는 케이블입니다. 케이블 2tier이기 때문에 아무리 잘난 케이블이라고 해도 3tier를 이기는 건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우리 스파이더맨, 우리 스파는 그거를 어떻게든 버텨낼지, 어떻게 극복해낼 수 있을지. 아, 근데 이 정도 딜이면 그냥 되갚기로도 충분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굳이 분노까지 필요했었나? 아니야, 분노 아니었으면 이만큼도 안 나왔을걸? 확실히 일단 상성도 컴뱃 타입에서 딜이 잘 안 들어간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2tier pure 딜러한테 딜링이 밀리는 분노 스파라. 저는 좀 그렇다고 보는데 그래도 조금 놀라웠어요. 잘했다, 거미치고는. 자, 한번 타노스 ultimate 20단계 한번 스파이더맨 분노 들고 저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제가 생방송 도중에 매번 하는 게 있는데 스파이더맨 갖다가 월드보스 챌린지를 하거든요. 인내 들고. 그때마다 늘상 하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이번에 스트라이커 패치가 되면서 인내 들고 스파이더맨으로 프록시마 얼티밋 50단계까지 잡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따로 이제 스파이더맨 딜특장을 안 줍니다. 근데 방금 전에 이제 프록시마 잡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 얘 분노 들면 사람 구실 하겠는데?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그 이유가 세 개가 있어요. 첫 번째, 얘는 회피율 기반 캐릭터라서 분노 특장은 회피율과 치명타율이 굉장히 중요한 스탯입니다. 그걸로 딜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피율 기반이기 때문에 딱히 크게 세팅을 안 해줘도 기본 회피율 빵이 있어서 굉장히 딜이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4번 스킬이 지속 데미지, 지면 데미지라서 분노랑 굉장히 잘 맞는 그런 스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가장 중요한데, 제가 스파이더맨 파프롬 유니폼 리뷰를 안 한 이유가 월드보스 반각을 안 한 정말 땡 유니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따로 리뷰를 안 했습니다. 굳이 리뷰를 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요번에 이제 분노 특장을 주다 보니까 얘가 지금 분노 특장에 월드보스 반각 60%가 확정적으로 있죠. 그래서 분노 특장을 주면 좋은 점, 딜뻥보다는 반각 때문에 줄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파이더맨은 PVE 쪽으로 활용하실 분들은 정말 딜뻥 때문에 하시는 게 아니고 반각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하실 것 같아요. 만약에 파프롬의 월드보스 반각이 존재했다면 얘가 이렇게 과연 떡락을 했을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또다시 한번 각인시키게 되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정말 분노를 드니까 확실히 월드보스 반각이 적용되면 이런 효과가 나오는구나, 스파이더맨도 정말 사람 구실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부터는 반각이랑 정신지배가 안 되기 때문에 온전히 스파이더맨 힘으로 깨야 돼요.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근데 아직까지는 뭐 여유있게 잡을 것 같습니다. 겨우 20단계 깨면서 무슨 말이 이렇게 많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타노스던 루나던 그 하레비가 오든 타노스는 타노스입니다. 어차피 20단계건 30단계건 스파이더맨이건 뭐든 어차피 관통기 한 방엔 다 죽어요. 어차피 타노스를 깨는 거는 딜량이 아니고 시간입니다. 얼마나 초반에 피를 빨리 빼느냐인데, 지금 거기에 따지면 스파이더맨은 굉장한 합격점이죠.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딜량. 거기에 준수한 안정성 나쁘지 않아요. 현재까지는요. 한방 컷만 안 나면 됩니다. 요런 cosmic drop 그리고 관통기 때문에 못 깨는 거거든요. 3T, 아, 또 졸려 패턴. 하지만 졸려 패턴 무시. 찍고 딜 깼어요. 1분 18초 남기고 깼습니다. 확실히 분노 특장을 주면은 그나마 사람 구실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스파라고 인정은 하겠습니다. 느그스파라고 앞으로 부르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분노 특장을 줘가면서 스파이더맨을 키운다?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십시오. 돈 아까우니까. 자, 오늘은 분노 스파이더맨 리뷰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스파이더맨 분노 줄만한 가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느그스파라고 부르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분노를 줘야지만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파괴 특장을 주면 조금 더 딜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딜적으로는 쓸만하다, 거기까지 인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임라인 본색을 버려내는 스파이더맨 자체가 PVP에 초점이 맞춰졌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거기에 분노랑 파괴를 준다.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적어도 저라면은 그냥 인내의 CTP를 주고 PVP 또는 점령전에서 좀 더 활약하는 스파이더맨을 기대하고 싶습니다. 월드보스, 거대보스, 분노를 준다면 분명 날아다니겠죠. 괜찮죠. 하지만 특색을 잃어버리는 그런 스파이더맨을 볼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스파야, 그냥 들어와.